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아, 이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뻐, 이뻐. 이뻐. 평생 살아라. 너무 이뻐. 너무 귀여워. 그거 저번에 샀던 거?
그니까.
왔어, 왔어,
그 잘 쓰고 있거든? 아니, 어, 나 하나 있는
너무 이뻐. 어, 근데 이거 다 채웠어?
어, 얘는 일단 다 채웠어.
아, 그래? 그러면 사, 사도 되는 거 아니야?
너 쏙 이거 리필지만 사면 되긴 하거든?
그러면 사도 되는 거 아니야?
어, 야,
너무 다 이뻐. <laughs> 이걸 준다는 게 메리트야. 그치? 너무 이뻐. 아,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이거.
너무 예뻐. 이게 맞나?
뭐가? 사는 게 맞냐고? <laughs> 이미 너 들었잖아. 다 갖고 싶다. 너무 이뻐. 아, 진짜 이 얼굴 어떡할 거야? 얼굴 어떡할 거야? 이 얼굴 어떡할 거야? 어떡해. 너무 이쁘잖아. 아, <laughs> 너무 이쁘잖아. 너네 이런 식으로 하면 세계 일 위 게이밖에 안 된다고.
여기 정말 맞는 말이 써있어.
뭐라 그랬어?
미남공 미남수의 정화.
맞지?
응?
맞지, 맞지.
미인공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미남이 미인이긴
그치? 남자는 사람이니까. <laughs>
이뻐야 잘생길 수도 있어.
어.
이쁘다.
다 이렇게 탐이 나서 어떡하지? 무룡만 이렇게 커져서 어떡하지? 아, 너무 귀엽잖아.
이거 어떻게 다 나갔나?
너무 귀엽잖아.
이거 되게 이쁘게 나왔다.
응, 이게 진짜 귀여워.
응.
이것도 귀여워.
그러네.
응.
얘도 잘 나왔는데?
응, 점.
귀여워.
이런 디테일.
내 거 어딨어? 예약 구매해야겠다.
옆으로 이렇게 보여줘. 예쁘다. 예쁘다. 이거 진짜 멘트가 너무 아름다운데? 찰나와도 같았던 인연의 끈을 따라 지치도록 달려온 두 사람. 이제 한 곳을 바라보며 함께 걸어가려 합니다. 축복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실제 청첩장보다.
맞아. 여기 또 멘트가 장난 아니다.
<laughs> 봐봐. 짜라란. 아, 이거 거기 나오는 멘트야.
진짜?
어.
얘네도 결혼해?
결혼? 하잖아, 지금. <laughs>
역시 엔딩은 결혼이지. 찍고 있어? 이쁘다.
너무 이쁘다.
이쁘다.
이거 세트 아니야? 아, 아, 웃겨. 아.
좀 괜찮아. 귀여워.
여기선 진짜 쪽하네. 귀여워. 커플들이 다 나왔답니다.
이 친구들인가?
이쁘답니다.
어, 어, 나도 다 나온 건가?
어, 그러네. 그러네. 근데 그, 그, 그 커플은 커플이 되지 않았지. 괜찮아. 넌 내가 있으니까. 손, 손에 다 지켜지지가 않아.
아, 예쁘다.
어려워.
작사의 윙크.
행복하네.
박스 케이스 하나 갖고, 그거 다 꺼내서, <laughs> 거기다가, 아, 이거 다?
거기다가 또 다 받았어? 그치, 그치.
이러셔가지고, 네, 이랬지.
할 수 있을 때 해놔야지. 다시 보기 힘든 분인데.
그니까 언제 보겠냐고.
응, 응.
그래서
나중에 안 하면 또 후회한다. 여기다가도 할걸.
디자인 일러 표지랑 일, 캐릭터 일러스트 표지 있거든? 그쪽에다가 사인 넣고.
물을 이러려고 샀나?
찾아봐.
뭐, 엑스네 이런 거 써놓은 거 아니야? 관문 아니야? <laughs> 이건가?
아니야.
이거 어떻게 알아, 내가.
두 번의 기회를 더 줄게.
이거 어떻게 하냐고.
아, 이거 너가 좋아하는 그거 아니야?
농담돈. 아, 웃겨. 이거?
아니야.
내가 어떻게 알아? 형부가 진짜
한, 한, 한 번 남았어. <laughs> 아니, 이것도 내 마음과 같긴 한데 아니야. 틀렸어.
그래.
넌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날 찾아내지 못했어. 당연하.
이거, 이거,
<laughs> 너 근데 아까웠는데. 어.
이거?
아니야. 아까웠는데.
아, 이거 귀엽다. 이 근처에 있어?
응. 아니야, 됐어. 이거야. 아까 이것도 만지더만. 이거, 이거 얘기하더만. 이, 이거 얘기하고, 이거 얘기하고. 어, 다, 딱 가운데에다가 내가 붙여놨는데. 그래서 내가 그, 이런 데다가 붙여놨으면은 솔직히 못 찾지.
어.
근데 딱 가운데다가 해놨다고. 그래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였어. 당연하지.
아, 알, 알고 있었어?
<laughs>
<laughs> 까부.
귀여워.
동글동글.
귀여워.
이거 좀 더 큰가?
그래?
이, 이 디테일까지 있다고?
<laughs> 아, 얘가 실제가 더 커서?
이 인형에서까지. 이거 좀 더 큰 것 같지 않아?
그런가? 근데 그거는 신경 안 썼을 것 같은데 똑같은 크기이지 않을까?
그치?
어떻게 그걸 다르게 할 수가 있어?
공정상에.
어.
예쁘다.
이것도 줘봐.
멋있다.
이걸로 이제 집 가서 저글링 하면 되겠다. <laughs> 할 줄 몰라서 이러고 있어. <laughs> 응.
조그맣다.
진짜 약간 원래 이렇게 작아? <laughs>
미니 만주네.
얘가 좀 작은 게 맞지?
어, 어, 작게 나왔어. 여기 꽉 찼었잖아, 솜인형.
응.
이주가 이제 우리 왕주먹밥만 나오다가 미니가 나왔네.
<laughs> 그러게. 잘 샀어.
잘 사면 좀 치는 편.
아, 잘 샀어.
혁신되고 싶어.
이거 그거 같, 이렇게 이 화면으로 보니까 약간 보는 에이에스엠알 이런 거 같아.
유튜브로 영상 찍어 올려봐. <laughs> 입으로 내냐.
아, 너무 예쁜데? 너무 근데 너무 너무 이쁘게 잘 그리셔. 으아. 으아.
아. 이거 집에 있는 거, 그치?
맞아.